안녕하세요. 동네브로 대표 이주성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현장은 구미 옥계에 위치한 삼 구 트리니엔 오십이 평 아파트입니다. 여긴 주방인데요. 주방이 이제 평수가 오십이 평인 거에 비해서 사실 엄청 좁았습니다, 기존에. 그래서 이제 부부 두 분이서만 생활을 하시는 곳이었고, 그리고 이제 거실 생활을 잘 안 한다고 하셨기 때문에 거실과 주방을 합쳐서 이제 좀 넓게 사용할 수 있게끔 디자인을 한번 잡아 보았는데요. 레이아웃이 어떻게 변경되었는지 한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아일랜드 길이가 오 미터 삼십입니다. 오 미터 삼십이고 이제 여기는 세라믹으로 사면을 다 감싸 주었고요. 인덕션이랑 downdraft 후드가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 이제 디트리시 제품인데 뭐 정상가는 한 팔백만 원 정도 한다고 일단 전달만 받았습니다. 여기 이제 수전, 수전은 어, 라우체 피오 제품인데 가성비로 뭐 사용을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싱크볼은 저희가 이제 아티잔 제품 사용했고, 여기는 왜 이렇게 했냐면 이제 세탁실 가는 통로인데 어, 가구 도어를 일단 달아서 세탁실이라는 느낌을 조금 지워 주었고, 그리고 거실에서 바라봤을 때 이제 인쇼 형이 항상 얘기해 주시는 넓혀주기, 여기가 세탁실이라고 생각이 들지 않게 뭔가 다른 통로인 것처럼 느껴질 수 있게 이제 잡아준 디자인입니다. 이제 너무 엄청 길죠, 아일랜드가. 그리고 이제 와인 장이 또 필요하다고 하셔서 어, 이렇게 유리 도어를 달고 안쪽에 간접 조명까지 설치를 해서 와인을 진열을 하셨을 때 이제 좀 고급스럽고 예쁘게 보일 수 있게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여기는 뭐 간단한 이제 작은 가전제품들 놓거나 요런 오브제 놓을 수 있게 제작을 해드렸고, 하단에는 일부 하단 장으로 쓰실 수 있게 요렇게 제작을 해드렸습니다. 네, 이제 요거는 제가 디자인을 좀 봐드려서 고객님께서 직접 구매하신 식탁이고요. 의자가 아직 두 개 덜 왔습니다. 엄청 예쁜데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고, 거실은 처음에 이제 사실 요 모서리 기준으로 이쪽, 이쪽으로 베란다까지 있었습니다. 오십이 평에 비해서는 집 내부 공간이 너무 좁았고요. 그래서 이제 확장 공사를 진행했습니다. 확장 공사 진행하실 때는 바닥, 벽체, 천장까지 다 단열재를 넣어서 단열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에프엠 단열이고요. 그렇게 하시는지 업체 꼭 확인을 한번 해주시면 좋습니다. 여기 이제 바닥, 바닥은 마루인데요. 이제 구정마루의 마뷸러스 듀스 제품입니다. 요게 이제 천이백에 육백각 마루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타일, 요즘에는 타일 형태의 이 와이드한 크기, 엄청 큰 마루를 많이 쓰고 있어요. 이제 보시면 컬러는 semantic gray 컬러입니다. 이제 클라이언트 분도 좀 밝은 것보다는 조금 어두운 것들을 좋아하셔가지고 요 컬러로 선택을 했고, 그리고 이제 요 공간은 이제 확장을 하면서 남, 남게 된 이제 화단입니다. 화단. 화단인데, 어, 가구처럼 보이게 제가 풀었고요. 그리고 여기 도어를 열면 이제 터닝 도어가 있습니다. 터닝 도어가 있고, 요걸 가려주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가구의 도어로 제작을 했다. 그리고 이제 요 컬러는, 어, 얘는 레놀릿에서 나오는 필름이고요. 얘는 한솔에서 가구 합판으로 나오는 가구재입니다. 근데 레놀릿 필름에서 한솔 가구재에도 같은 동일한 필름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여기는 레놀릿에서는 세레나 오크 차콜이라는 이름으로 돼 있고요. 한솔 가구재에서는 세레나 딥 오크라는 이름으로 돼 있습니다. 뭐 예뻐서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복도입니다. 복도인데 이제 스텝 도어로 이렇게 확장성 있게 풀어 주었고요. 그리고 이 공간은 이제 현관 중문인데요. 중문인 것처럼 안 보이죠. 아예 한 공간 밀어 넣어 주면서 실, 시각적으로는 이제 좀 더 확장이 되어 있는 형식으로 보일 수 있게 이제 그렇게 풀었습니다. 어, 이 공간도 한 뎁스 밀어 넣으면서 이제 그림이나 뭐 사진을 거실 수 있게, 그리고 뭐 하단에는 오브제나 이런 걸 두실 수 있게끔 이제 구성을 해드렸고, 어, 잘못하면 이제 벽체가 백색에 가깝기 때문에 밋밋할 수 있어서 이제 이런 포인트 공간들을 많이 줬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벽체에 흑경을 부착을 해주고 포인트 조명을 달고 하단에 이제 오브제나 화분을 두게끔 해서 심심하지 않게 그렇게 꾸며주었고요. 요거는 이제 세라믹으로 감아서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우물에서 나오는 조명은 이제 센서를 달아서 고객님들이 이동하실 때 센서로 작동을 할 수 있게 또 그렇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뭐 여러 이리저리 뭐 견적 상담하다가 뭐 이제 에스엔에스 광고 통해서 그 업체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던 도중에 또 인테리어 쇼 그 수강을 해가지고 여기다 해가지고 또 지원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저희 집에 필름 색상도 그렇고 레놀리 들어간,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저희 이제 집에 제일 아이덴티티인 뭐 그것도 그렇고, 그리고 마감 처리들 공정 내에서 그런 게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네.
일단은 저희의 니즈를 좀 표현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업체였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얘기를 통해 가지고 그거 그냥 그게 제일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저희한테는.
음,
음, 음.
일단 살고 싶은 집에 살아야지라는 생각이 컸던 것 같아요, 제일.
네. 음, 이제 뭐 신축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
아무래도 원하는 대로 저희가 리모델링을 하면은 살 수 있는 방향이 되니까 신축은 정해진 대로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음, 네. 음,
뭐 일단 두세 달이 넘는 이제 기간 동안 뭐 짜증 한번 안 내시고 뭐 이런저런 거 뭐 다 처리해 주신 대표님한테도 그렇고 뭐 저희 도안 같은 거 쓰리디나 다 수정이 좀 많았는데 그런 것도 제 빠- 빠르게 좀 수정해 주시는 이제 디자이너 분들한테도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희를 뭐 추천도 하고 싶으신가요? 다른 분들한테?
아, 무조건 추천하고 있습니다.
네, 주변에 인테리어 한다 하면은 추천할 만한 것 같아요, 솔직히.
네.